안녕하세요. 미미다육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김해 대동에 있는 체르니 다육에 왔습니다. 아, 여기 오면요, 어, 분채 예쁘게 심어진 아이들이 아우, 반기는 것 같습니다. 다육이가 예쁘게 진열되어 있는데요. 자, 여기 보시는 아이들, 새로운 아이들 소개하기 전에 요런 아이들 다 판매가 된다고 합니다. 그거 좀 살펴보고 갈게요. 자, 제가 좋아하는 버클리금이 이렇게 예쁜 그림, 꽃그림 분에 심어져 있어요. 저도 요거 너무 예뻐서 네, 항상 품어보고 싶어 하는 아이인데 요거 선물 주셨어요. 사장님께서. 너무 예쁘죠? 자, 이렇게 꽃그림분에 위아래가 아주 멋지게 잘 어울리게 심어져 있습니다. 자, 요 아이는요, 레몬로즈 금인데 요 아이가 골드라는 아이예요. 자, 요거는 어, 크림색이 되어 있는 거는 화이트인데 요거는 네, 골드라는 아이예요. 자, 저도 하나에 키우는데 요렇게 예쁜 풍성한 얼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밑에는 꽃 코사지가 너무 예쁘게 되어 있죠. 자, 요거 다 판매가 되는 아이들이에요. 자, 바닐라 비스금 요 아이가 네, 요렇게 미나분에 심어져 있고요. 요거는 네, 해리와슨 백금입니다. 자, 요런 한번 보고 가실게요. 너무 예뻐서 제가 네, 눈에 쏙 들어오고 있습니다. 네, 요 아이도 너무 예쁘죠? 네, 베라긴스 금이에요. 아우, 네, 아주 건강미가 나오고 있고요. 자, 아도데스. 요 아이가 동형종인데 조금만 있으면 네, 입을 네, 동그랗게 말면 더 앙증맞고 귀여워요. 자, 요것도 네, 염자 네, 금인 것 같고요. 알젠티아 금인가요? 자, 요거는 언성금입니다. 자, 캔디 화분에 심어진 요 아이 언성금 너무 예쁘죠? 아, 요렇게 보니까요. 또 링구아스가 사두군생인데 아주 수형이 너무 멋집니다. 약간의 그 직사각형 화분에 심어 놓으니까 밑에 네, 큐빅이랑 아주 화려하게 보이네요. 그리고 요 아이는 소인제금입니다. 소인제금이 요렇게 노란색 미나분에 심어져 있어요. 너무 예쁘죠? 그 옆에 네, 냥이분의 소인제금인데 요거는 복륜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보시면 네, 표가 납니다. 이렇게 쭉쭉 가볼게요. 자, 호베이금도 있고요. 요거는 마가렛금인데 아우, 뭐야, 군생이 네, 아주 묵은둥이네요. 자, 앞에는 네, 코노, 그리고 요거는 아, 콩분들이 요렇게 많아요. 너무 예쁘죠? 자, 요 아이는 뭘까요? 요 아이는 요게 네, 금인데 어, 이름표가 네, 없습니다. 자, 요것도 해리와슨 백금이고요. 자, 요렇게 분채 심어진 아이들, 작고 앙증맞은 아이들도 너무 깜찍하고 예쁜데요. 간단하게 요렇게 소개를 한번 해봤습니다. 자, 풀분에 심어진 아이들 한번 소개해 볼게요. 네, 제일 먼저 이 아이가 버클리금 군생 네, 소개 한번 해볼게요. 요렇게 짱짱한 목대를 가지고 있는 아이가 좀 잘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너무 예뻐하는데 요게 삼만 원입니다. 자, 보이는 아이는 하나인데요. 요거 네, 요렇게 짱짱하게 목대 있는 아이들 잘 안 나올 때는 안 나오니까 요거 한번 찜해 보시길 바랄게요. 저도 개인적으로 너무 예뻐서 네, 하나의 선물 주셨어요. 네, 기쁜 마음으로 <laughs> 네, 요거 버클리금 군생 가격 삼만 원입니다.
자, 요 아이가요, 너무 예뻐요. 얼굴이 블랙 코코라는 아이입니다. 요렇게, 어, 여기 초점이, 네, 예쁘죠? 네, 목대, 어, 목대는 아니고 <clears throat> 네, 요 아이는 블랙 코코라는 아이입니다. 색감이 너무 예쁘고 얼굴이 아주 잘 달구어짐이 너무 예뻐요. 자, 요렇게 보실게요. 이만 원입니다. 자, 하나 더 보일게, 더 보실게요. 네, 블랙 코코. 자, 가격 이만 원이고요. 자, 여기 보시는 요 아이가, 네, 석연화 금입니다. 요 아이가 만 오천 원이에요. 자, 금기가 앞에 있는데요. 얼굴은, 네, 오두군생인데 롱분에 심어 놓으면 너무 예쁠 것 같습니다. 색감이, 네, 은은한 살구색, 보라색, 고 연한 느낌이 요 아이 특징인데 너무 예쁘죠. 자, 요거는 만 오천 원이에요. 자, 여기도 한번 보실게요. 네, 석연화. 요거는, 네, 육두인가요? 자, 여기 아가도 있고요. 자, 요거는, 네, 만 오천 원입니다. 석연화 금인데, 네, 금기가 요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어, 요거 롱분에, 네, 아주 변신하면 멋진 아이로 변신할 것 같아요. 네, 요 아이가 핑크루비란 아이입니다. 가격 만 원이에요. 자, 요거 붉고 윤기가, 네, 맨질맨질 흐르면 너무 멋진 아이인데 약간, 네, 요거 살짝 달구, 달구시면 더 예쁠 것 같아요. 네, 가격은 만 원입니다. 묵직하네요. 자, 여기도 보실게요. 핑크루비. 네, 가격은 만 원입니다. 자, 사이즈 이렇게 손으로 한번 가늠해 보시고요. 자, 여기 있는 아이는, 네, 아, 옥연, 네, 요거 꽃이 너무 예쁘고 향이 정말, 네, 좋은 향이 나는 아이인데, 오, 요거 풍성합니다. 자, 이만 사천 원이에요. 밑에서 보시면, 네, 요거, 아, 목대 보이시죠? 야, 옥연 이만 사천 원이에요. 자, 사이즈가 크고 좋습니다. 자, 너무 예쁘죠? 네, 이만 사천 원이에요. 자, 그리고 요 아이가, 네, 아르제란 아이인데, 아르제가 정말 잘 굳혀진 아이예요. 이렇게 한번 들어볼게요. 네, 군생 아르제 가격 삼만 원입니다. 자, 밥이 상당히 많고요. 요렇게, 네, 굳혀진 아이를, 네, 구매하시면 빨리 예쁜 모습을 볼 수 있어서, 네, 행복감이 나와요. 자, 아르제 요렇게 보실게요. 가격 삼만 원입니다. 아, 네, 요것도, 네, 아가가, 네, 쏙쏙 나오고 있네요. 자, 요거 멋진 분의 분갈이 한번 해보시길 바랄게요. 네, 요 아이는 녹기란이란 아이입니다. 가격 만 오천 원이에요. 자, 요거 노란 꽃대 꽃몽오리 물고 있는데요. 네, 노란색 꽃이 또 꽃 중에 예쁜 꽃이에요. 요거는 수형이 요런 수형이고, 자, 뒤에 아이, 네, 요거 한번 볼게요. 자, 요렇게 녹기란입니다. 자, 약간 입장이 약간, 네, 거북이, 거북이 등껍질처럼 요렇게 <laughs> 터덜터덜해요. 자, 요거는 녹기란 목대가 아주 멋있는 아이인데, 자, 만 오천 원입니다. 자, 요 아이가 토레즈 대품이에요. 자, 요거는 토레즈. 와, 색감이 굉장히 은은하니 예쁜데요. 이만 오천 원입니다. 자, 목대 한번 보실게요. 네, 아가가 많이 달려있죠? 네, 이렇게, 네, 자구들이 있습니다. 자, 요거는, 네, 약간 묵직한데 토레즈 대품 가격은 이만 오천 원이에요. 네, 몸값이 조금 있다고, 네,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 보실게요. 요 아이가 온돌라타라는 아이예요. 네, 온돌라타가 정말 짱짱하고 잘, 네, 통통한 잎장에, 네, 굳혀진 아이인데 요게, 네, 가격 오천 원입니다. 네, 요것도 롱분에, 네, 심어서 아주 앙증맞게 볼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큰 대품 하나 키우는데, 자, 요거 온돌라타 가격 오천 원입니다. 너무 예뻐요. 그리고 요거는 잎장 끝이 약간의, 네, 프릴식으로 휘어짐이 또 요 아이 특징입니다. 자, 온돌라타 가격 오천 원이에요. 네, 요 아이가 칼라 염자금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만져보면요, 아주, 네, 돌덩이에요. 굉장히 건강미가 나오고 있는데, 이게 칼라 염자금이면 색감이 여러 가지가 들어가서 아주 예쁠 것 같아요. 덕양갈매기처럼. 네, 요렇게, 네, 칼라 염자금 칠천 원입니다. 자, 요 아이가 밥이 조금 많나요? 아주 빨갛게 물들려고 준비하고 골드빛감도 나오고, 자, 요런 느낌이네요. 가격은 칠천 원이에요. 네, 요 아이가 제스타 철화입니다. 삼만 원이에요. 자, 물들미 너무 예쁜 아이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아우 예쁘죠? 그리고 네, 수형 한번 보시고요. 자, 요거는 쌩얼이 이렇게 풀려 있어요. 여기는 쌩얼이 나란히 있고, 자, 요거 제스타 철화, 네, 가격은 삼만 원입니다. 약간 네, 달구면 아주 멋진 아이로 변신합니다. 요거는 약간 새 모양 같기도 하고요. 자, 요렇게 네, 앞에는 쌩얼이 있습니다. 제스타 철화 요것도 이렇게 있고 가격은 삼만 원이에요. 자, 사이즈 요렇게 한번 가늠해 보시고요. 네, 다음 아이는 요 아이가 블루엘프란 아이인데, 아, 네, 요거 아주 풍성합니다. 요런 아이들, 네, 데려가시면 얼른 굳히면요, 통통하면서 예쁜 색감을 볼 수 있는 아이예요. 제가 너무 예뻐서 탐나네요. 저거 만 칠천 원입니다. 아우, 묵직한데 건강미가 나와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자, 요거 블루엘프, 네, 만 칠천 원입니다. 네, 얼굴이 깨끗하니까, 네, 달구면 금방 예쁜 모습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요 아이가 네, 블루스카이라는 아이입니다. 저도 하나에 키우는데 저는 또 햇빛에 계속 달구다 보니까요, 요런 색감에 잎장이 도톰해지면서 네, 각이 너무 많이 지고 있던데, 네, 차광막을 좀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자, 요거 네, 블루스카이 가격은 만 팔천 원입니다. 자, 요렇게 보실게요. 네, 요런 사두군생이고, 오, 이거 너무 무거워요. 들지를 못할 것 같습니다. 자, 요렇게 요거는 수형이 또 상당히 예쁜데 요 적심 자국이 있어요. 네, 블루스카이 가격은 네, 만 팔천 원입니다. 자, 여기는 까라솔, 아, 요거는 네, 그냥, 어, 조금은 네, 포장하기가 어려울 것 같아요. 자, 머니메이커란 아이, 요 아이, 아, 큰 아이인데 만 천 원입니다. 네, 금기가 살짝 들어가 있는데요. 요거 밑에 네, 약간의 흉터, 네, 얼룩얼룩한 흉터 자국은 있어요. 네, 만 천 원이에요. 자, 이거 머니메이커, 네, 만 천 원이고, 이렇게 색감 예쁜 아이도 있어요. 작은 아이. 자, 요거는 네, 오천 원입니다. 작은 아이도 이렇게 한번 보여드리고요.
네, 요 아이가 이스페트리아 철화인데요. 어, 정말 달달 굳혀진 아이예요. 네, 주걱턱 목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가격은 오천 원이에요. 아주 깨끗한 얼굴과 네, 밥이 풍성하게 많습니다. 약간만 네, 달구시면 금방 예쁜 모습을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수영은 요 아이가 예쁘고 요, 아, 괜찮네요. 요거 약간 그늘이 지는데, 자, 이스페트리아 철화 가격은 오천 원입니다. 네, 너무 예쁘네요. 자, 여기 초록이 팔천 대 철화도 있는데 요거는 아우 조심조심. 자, 요거는 네, 만 원입니다. 팔천 대 철화 가격 만 원이에요. 자, 이렇게 금강미가 나오고 네, 상큼하고 눈이 시원해지는 것 같아서 네, 기분이 좋아지는 것 같아요. 자, 여기도 한번 볼게요. 팔천 대 철화 너무 예쁘죠? 아, 네. 가격은 팔, 어, 만 원입니다. 자, 이렇게 여러 포트가 보입니다. 자, 또 하나에 더 볼까요? 자, 요 아이 네, 팔천 대 철화 네, 가격은 만 원입니다. 네, 요거는 퍼플라이트도 있고 요거는 넘어가고요. 저기 네, 요거 방울복랑금이 아주 짱짱하게 잘 굳혀진 아이가 있는데 뭐 가격을 잘 모르겠어요. 넘어가고, 네, 요거는 네, 미니 고사홍이란 아이예요. 너무 예쁘죠? 요거 가격이 만 사천 원입니다. 아, 색감 예쁘고요. 큰 사이즈예요, 조금은. 그리고 요거는 네, 마디바, 네, 요거 큰 사이즈 마디바 요런 아이도 있는데 네, 가격은 잘 모르겠습니다. 자, 여기 목대 있는 아이들 보고 가실게요. 네, 요거 사랑무란 아이예요. 사랑무 가격은 만 천, 만 팔천 원입니다. 자, 사랑무 만 팔천 원이고요. 그리고 요거 보실까요? 네, 여기 원종 샐러드 볼, 네, 요거 네, 가격은 삼만 원입니다. 어, 큰 사이즈는 아니고요. 자, 이렇게 가늠해 보시길 바랄게요. 네, 수형이 아주 예쁘네요. 자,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요 아이가 덕양갈매기란 아이예요. 덕양갈매기. 자, 요거는 네, 이만 원인데요. 덕양갈매기 색감이 요렇게 예쁘게 세-, 바-, 그 발현되고 있습니다. 자, 밥이 요게 더 풍성하게 많은 것 같아요. 자, 덕양갈매기 가격은 이만 원입니다. 자, 요렇게 보실게요. 네, 요렇게 어, 냥이분에 심어 놓으니까 너무 예쁘죠? 아우, 색감이 네, 확실히 풀분에 있을 때보다 이렇게 도자기 분에 옮겨 놓으면 빨리 달구어짐이 나와요. 그래서 예쁜 색감을 볼 수 있는데 요것도 네, 가격은 잘 모르겠지만 다 판매가 되고 있는 아이들이에요. 네, 분채 심어진 아이들도 이렇게 한번 보고 너무 예쁘네요. 자, 그리고 요 아이가 네, 구미무란 아이예요. 바구니에 네, 심어놨는데 아유, 네, 통통하면서 라인을 살짝 그리고 있는데 너무 예쁘게 보입니다. 자, 이런 아이도 있고, 네, 희성금은 네, 꽃을 잘 꽃을 안 피우죠, 여기. 근데 여기 아, 앞에 핑크톤으로 물이 들어서 네, 너무 예쁜 것 같아요. <laughs> 네, 이렇게 예쁜 아이들을 또 보고, 보고 갑니다.
네, 여기도 이렇게 멋지게 심어서 네, 판매를 하고 있는데요. 가격은 잘 모르겠습니다. 요거 보세요. 네, 오로라라는 아이예요. 그리고 요거는 제스타 민화분에 심어져 있고, 자, 요거는 수연입니다. 아, 수연 너무 예쁘죠. 그리고 요거는 네, 루비 틴트란 아이. 잎장이 짤막짤막해져서 네, 요게 묵은둥이라는 게 표가 나는데요. 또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 뒤에 있는 아이도 너무 예뻐요. 요게 그 사랑무, 악무 그런 종류인데 요게 이름이 조금 다르더라고요. 영어 이름이 있던데 암튼 요 수형이 너무 예쁩니다. 저거 살짝 볼까요? 네, 요런 아이들도 다 판매가 된대요. 너무 예쁘죠, 수형이. 그리고 요거는 방울복랑이고요. 아, 요 아이는 마리드 금인 것 같습니다. 예쁜 화분에 심어져 있어요. 그리고 요거 보세요. 네, 릴리패드 수형 멋지죠? 자, 요렇게 수형을 잘 잡아가면서 심어 놓으면 한층 멋스러움과 네, 어, 보실 때 행복감을 느낄 수가 있어요. 요거는 네, 릴리패드이고 네, 냉해에 조금 약합니다. 그리고 여기는 네, 미니벨 금이라는 아이예요. 아유, 색감 너무 예쁘죠? 자, 요것도 네, 판매가 되는 아이들이라서 이렇게 한번 보여드립니다. 야, 여기는요, 살구미임금. 요렇게 멋진 수형으로 네, 이루고 있고, 그리고 요거는 브론즈 금이네요. 색감 너무 예쁘죠? 네, 롱분에 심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요, 아유, 아르제예요. 조금만 더 네, 달구시면 밀크 색감에 네, 진달래, 진달래 빛감으로 물이 들어가서 너무 예뻐요. 그리고 요거는 애심이라는 아이네요. 애심도 있고, 요거는 네, 요거, 요게 뭘까요? 이름이 아, 요 아이가 니카금이라는 외두예요. 와, 요렇게 또 키워도 어, 예쁜 것 같습니다. 아, 화분도 예쁘고, 자, 요렇게 예쁘죠? 와, 리틀 장미금 너무 예쁩니다. 자, 요거는 네, 천대전송 큰 대품인데 와, 거북이 등껍질 같아요. 너무 예쁩니다. 자, 푸베센스도 요렇게 있고, 아우, 페르독스. 네, 웨딩드레스라는 아이가 퍼, 그 프릴이 저렇게 예쁜데요. 아, 약간의 더티합니다. 자, 요렇게 네, 분채에 심어진 아이들도 다 판매가 되고 있고요. 네, 요 아이가 이름이 스키네일이라는 아이인데 수형이 상당히 예뻐요. 그리고 올망졸망 통통하고 너무 예쁜데, 자, 요거 스키네리가 세 포트 남았습니다. 만 육천 원이에요. 자, 요렇게 보실게요. 너무 예쁘죠? 처음 데리고 올 때보다 더 똘망똘망해졌어요. 그래서 더 예쁘게 보입니다. 저거 멋스럽게 어, 분갈이 해 놓으시면요, 네, 아주 네, 기분이 좋아진 아이예요. 네, 스키네리 가격 만 육천 원이고요. 그리고 요 아이가 사과꽃이라는 아이입니다. 사과꽃. 네, 요게 가격이 너무 좋아요. 앞전에는 약간 푸성기였는데 지금은 달구어져서 아주 네, 짱짱하게 예쁜 얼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요거는 작은 아이가 있는데 요거는 사두가 이렇게 밥이 많은 아이가 있네요. 가격 이만 원이에요. 너무 괜찮죠? 자, 이렇게 보실게요.
자, 여기도 네, 가격 이만 원입니다. 아우, 예쁘네요. 자, 이렇게 있고, 자, 요게 제일 짱짱하게 또 보이기도 하고요. 자, 요 아이가 크라시언 라이언이란 아이예요. 가격은 만 원입니다. 어, 요것도 네, 보라보란 색감이 너무 예뻐요. 자, 여기도 한번 보실게요. 네, 크라시언 라이언이란 아이. 요거 금기가 있는 아이도 상당히 매력적이던데, 요것도 만 원입니다. 예쁘게 분갈이 하시면 네, 즐거움을 줄 것 같아요. 자, 요 아이가 링구아스란 아이입니다. 너무 예쁘죠? 자, 요렇게 네, 아주 통통하고 휘어짐이 너무 멋진데요. 자, 요거는 이만 원이에요. 사이즈 큰 사이즈입니다. 작은 사이즈 아니에요. 자, 밥을 보실게요. 요렇게 링구아스 가격 이만 원입니다. 자, 여기도 한번 보실게요. 링구아스 가격 이만 원이에요. 사이즈 큰 사이즈입니다.
아, 이거는 그리고
네, 다음 아이는 요 아이가 네, 포도송이가 있습니다. 보라보라하게 물이 들어서 너무 예쁜데요. 자, 요거 아주 짱짱한 묵은둥이에다가 밥이 많아서 네, 아주 멋스러운 화분에 심어놓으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자, 요거는 방울복랑 네, 이만 원입니다. 예쁘죠? 보라보라한 색감이. 그리고 요 아이도 한번 볼게요. 자, 요것도 네, 수형이 나쁘지 않아요. 자, 목대 보세요. 완전히 네, 나무 수형으로 네, 간엽식으로 멋지게 키울 수 있는 아이들인 것 같아요. 자, 요거 네, 가격은 이만 원입니다. 자, 요 옆에 있는 아이가요, 아란타라는 아이예요. 아란타. 요거는 굉장히 묵은둥이 색감이 요렇게 있습니다. 자, 요거 아란타 가격 만 오천 원이에요. 자, 요거 아란타 네, 한 포트가 더 보입니다. 자, 그리고 요 아이가 후레뉴 군생, 네, 요거 네, 매니아분들 좋아하시죠? 후레뉴 군생 가격 이만 원입니다. 자, 요렇게 있고요. 그리고 요게 만 오천 원이라고 합니다. 제가 아까 만 팔천 원이라고 그랬는데 요거는 네, 사랑무, 아악무 맞나요? 사랑무, 네, 만 오천 원이라고 합니다. 요것도 롱분에 심어 놓으면 아주 네, 멋스러운 얼굴을 볼 수 있는 아이들이에요. 네, 요렇게 오늘은 체르니 다육에서 예쁜 아이들 한번 소개해 봤습니다. 네, 오만 원 무료 배송이니까 네, 한번 찜해 보시길 바랄게요. 안녕히 계세요. 늘 사랑합니다.